네, 글로벌마켓&이코노미 2부 시작합니다. 2부에는 우리은행 외환사업부 배채린 계장 그리고 우리카드 미래혁신부 박관우 계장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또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간단한 자기소개 먼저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외환 관련 상품 개발, 운영을 담당하고 있는 우리은행 외환사업부 배채린 계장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카드 미래혁신부 박관우 계장입니다.
네, 오늘 두 분이 준비하신 내용 보니까 최근에 좀 대두되고 있는 트래블 상품이라고 하는데 이게 어떤 상품이에요?
최근에 해외여행 가실 적에 생각해 보시면 보통 환전하실 때 수수료도 내시고 또 해외 가서 카드 쓰시면은 뭐 결제 수수료 이런 것들이 많이 붙으셨을 텐데 최근에 많은 은행들 그리고 핀테크사에서 이런 전면 수수료를 면제라고 내세운 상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었거든요.
네네. 네. 네.
그래서 최근에 저희 은행에서도 저희 우리금융그룹 고객들도 그런 똑같은 상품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새 상품을 출시를 했고요. 그 상품에 대해서 안내 드리고자 오늘 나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뭔가 해외여행을 지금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상품은 뭔가 좀 가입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네.
예. 환율 외화 예금 관련해서도 좀 알려주세요.
앞서 드렸던 그 상품의 이름이 위비트래블 외화 예금인데요.
네.
이 상품은 쉽게 말씀드려서 그냥 입출금이 자유로운 외화 통장에서 시작이 됩니다.
네.
이때 30개 통화를 무료로 입금, 그 환전 수수료 전혀 없이 입금이 가능하시고, 이때 환율이 어떤 환율이 적용되는가가 가장 중요하실 텐데, 보통 외화 예금에는 전신환 매도율이 적용이 되는데, 이때 저희가 환율 100%를 우대해 드리기 때문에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매매 기준율로 본인들이 환율을 적용받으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뭔가 환율 우대되니까 훨씬 고객 입장에서는 굉장히 유리한 상품이다라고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은데 사실 이제 공휴일에는 그 환율 고시되지 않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혹시 좀 제한 조건이 있을까요?
네, 말씀하신 바와 같이 늦은 저녁이나 공휴일 같은 때는 환율이 고시가 되지 않는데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전이나 재환전 거래는 24시간 다 가능하시고, 다만 이때는 직전 영업일의 마지막 회차 환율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네.
그 외화 예금 그 추가 혜택과 관련해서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좀 알려주세요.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외화 예금, 그러니까 은행의 그냥 예금 상품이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바로 사용하지 않으셔도 미리 환전해 놓은 돈에 대해서 저희가 우대 이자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다만 30개 통화 모두에 대해서는 아니고 USD랑 유로 이 두 가지 통화에 대해서 저희가 우대 금리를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 미국 통화에 대해서는 연 2% 그리고 유로는 연 1.5% 이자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럼 뭔가 이제 미국 여행이나 유럽 여행 계획하시는 분들은 <laughs> 미리미리 이런 미리 사놓고 이런 우대 환율까지도 이자까지 받고 그러네요.
네, 미리 사놓고 네, 이자를 받으시고 네.
위비트래블 체크카드도 좀 알려주세요.
네, 위비트래블 체크카드는 해외에서 수수료 없이 결제 가능하고 국내 주요 가맹점 및 해외 온오프라인 가맹점에서 사용 시에 5% 캐시백 혜택까지 받아갈 수 있는 카드입니다. 기존에 해외에서 결제할 때에는 해외 서비스 수수료 그리고 국제 브랜드 수수료가 부과되는데 위비트래블 체크카드를 사용하면 이 모든 수수료가 면제됩니다.
네.
해외 사이트에서 직구 결제 시에도 동일하게 면제되니 수수료 부담 없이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비트래블 외화예금 계좌에 사용할 통화 미리 환전해 두시고 그러면 추가적인 절차 없이 해외 이용 수수료 면제하고 현지 통화 잔액 차감되면서 해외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음, 네.
캐시백 혜택은 월 최고 3만원까지 제공되는데요. 해외 전 가맹점 그리고 국내 주요 가맹점에서 월 20만원 이상 사용하시고 5% 캐시백까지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위비트래블 외화 예금을 먼저 하고 그리고 이 체크카드까지 같이 만들면은 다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럼 위비트래블 체크카드 어떤 프로모션이 있는지 좀 알려주세요.
저희는 해외 특화 트래블 상품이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해외 이용과 관련된 프로모션 또한 올해 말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출금 수수료 무료 프로모션인데요. 해외 ATM에서 월 5,000불 상당액까지 출금이 가능한데 이때 부과되는 해외 서비스 수수료, 국제 브랜드 수수료 또한 면제됩니다. 그래서 마스터카드나 시러스 표시가 있는 ATM 기기에서 무료로 인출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만 해외 ATM 사업자가 자체적으로 부과하는 서차지라는 수수료가 있는데요. 해당 부분은 지원되지 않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공항 라운지 무료 이용 프로모션입니다.
네.
전월 실적 30만 원을 충족하셨다면 전 세계 1,300여 개 라운지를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더 라운지 앱을 통해서 이용권을 다운받아 제시하시면 입장이 가능합니다. 다만 신규로 발급하신 경우에는 다음 달 말까지 실적 산정 기간이 적용되어서 이때는 30만 원 사용 시에 익일 바로 사용 가능하십니다.
음.
급하게 여행을 떠나시는 계획이 있거나 라운지 혜택이 필요한 경우라면 위비트래블 체크카드로 니즈를 확실하게 충족하실 수 있습니다.
해외 ATM기에서 출금하는데 수수료가 없다고요. 이거 굉장히 큰 메리트인 것 같은데 혹시 해외에서 결제하고 나서 왜 좀 추가적으로 출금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좀 많은 분들 당황스러우실 것 같은데요.
네, 그런 사례가 종종 있는데요.
예.
해외에서 결제한 금액과 카드사에 접수된 금액이 차이가 있거나 혹은 대중교통, 호텔 서비스 등 승인 절차 없이 이용대금이 청구되는 상황들이 있습니다.
네네.
이런 상황에서는 30일 동안 외화계좌에서 해당 금액 출금을 시도하고 출금에 실패하는 경우에는 이제 카드사로 접수가 매입되는 전신환 매도를 적용한 금액을 원화계좌에서 출금합니다. 이렇게 관련된 상황이 발생하는 경우에 카드사에서 고객님께 관련 내용을 안내해드리기 때문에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보통 이제 해외에서 그 여행할 때 카드 쓰시는 분들 해외 그 원화 결제 차단 서비스 미리 신청하시는 경우 많잖아요. 이게 수수료가 두 번 부과되니까.
네, 맞습니다.
이것도 그런 게 지원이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네, 맞습니다.
예.
해외 원화 결제라는 것이 해외 가맹점에서 원화로 결제하도록 제공되면서 말씀하신 대로 추가 수수료가 부과가 되는데요.
네네.
위비트래블 체크카드의 경우에서는 미연의 상황을 방지하고자 신청 단계부터 해외 원화 결제를 차단해 두어서 추가 수수료 부과를 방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이제 말씀 주신 그 위비트래블 외화예금 체크카드 이거 혹시 실제로 지점 방문해서 발급받고 가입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비대면으로 뭐 온라인 모바일로도 가능한 거예요?
위비트래블 외화 예금과 체크카드는 비대면 전용 상품입니다.
네. 비대면 전용이에요.
네. 그래서 만 17세 이상의 내국인 고객이라면 누구나 우리 원뱅킹 앱을 통해서 24시간 어디서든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원뱅킹을 통해서 예금과 카드 모두 개설하시면 관리 화면을 통해서 보유한 통화, 잔여 입금 한도, 카드 내용 관리 등 관련 정보를 한눈에 파악하여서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네, 또 해외 결제나 출금할 시에는 원뱅킹 알림을 통해서 통장에서 출금 내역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지금 소개해 주신 그 위비트래블 외화 예금하고 이 체크카드 혹시 관련해서 좀 유의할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먼저 예금부터 유의사항을 설명드리면 위비트래블 외화 예금에 입금하거나 혹은 출금을 할 때에는 오직 환전으로만 거래가 가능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보유하고 계시던 외화 현찰 혹은 다른 외화 통장에 보유하고 계시던 외화 자금으로는 위비트래블 입금하실 수가 없고요.
음, 예.
원화 통장에서 원화 자금을 환전해서만 입금이 가능하다는 점이 가장 큰 유의사항이고, 또 입금하실 수 있는 금액의 한도가 존재합니다.
네. 네. 음,
또 모든 통화를 미화 달러로 환산해서 하루에 1만 달러까지만 입금이 가능하시고, 또 이 계좌에 전체적으로 보관할 수 있는 보관 한도는 미화 환산액 5만 달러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카드는 어떤 점 유의해야 될까요?
해외 사이트에서 거래를 하시더라도 가맹점이 국내로 분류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에는 해외 이용 금액에 포함되지 않으면서 해외 결제 혜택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유의가 필요한 부분이고요. 일부 해외 가맹점에서 거래 시에는 IC칩 비밀번호를 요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에 반드시 IC 비밀번호 등록 여부를 확인하시고 결제해서 사고 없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일부 비표준화된 해외 가맹점 또는 ATM에서 비밀번호 입력 시 6자리를 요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저희가 평소에 사용하던 카드 비밀번호 4자리 뒤에 00까지 입력하시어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laughs> 네. 지금 위비트래블 외화예금 체크카드 혹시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겠다라는 거 있을까요?
네, 실제로 고객들께서 위비트래블 외화예금과 체크카드를 통해서 해외여행 프로세스 중에 더 나은 경험을 느끼시고 또 다양한 혜택을 받으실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해보고자 하는데요.
예.
저희가 기존 상품 서비스와 혜택에 더불어서 다양한 추가 프로모션까지 준비 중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이게 비대면 전용 상품이다 보니까 사실 또 이 비대면으로 예금 가입하는 게 익숙치 않으신 분들도 꽤 있으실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저희가 최근에 원뱅킹에 보통 그 가입하실 적에 뭐 비대면 실명 확인이라든지 신분증 촬영 이런 부분이 조금 어려우셨을 수 있는데 최근에 저희 앱 같은 경우에는 비대면 실명 그 프로그램 자체를 새롭게 다 업데이트를 해서 또 예전보다는 많이 개선을 하고 있기 때문에 큰 어려움 없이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네네. 어, 네. 아, 일단 그 우리은행 우리카드 어플리케이션부터 다운로드 받으면 훨씬 쉽게 가입이 되겠네요.
네, 공식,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예. 혹시 또 추가로 준비하신 내용 있으시면 더 말씀 주셔도 돼요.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이렇게 다양한 혜택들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보다 자세히 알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관련된 혜택 또는 카드 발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은 네이버 포털 검색창에 위비트래블 카드 입력하시면은 좀 더 다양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예. 네. 네. 아, 위비트래블 카드를 입력하면 다양한 정보를 확인해 보실 수 있다는 거군요.
네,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또 여름 휴가 계획하신 분들이 굉장히 관심 있어 할 만한 그런 예금 상품 또 체크카드가 아니었나 싶네요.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